원래 말은 길면 안 좋다, 그죠? 원래 그 책에도 있습니다. 삼 분 스피치. 그 안에 내용이 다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여, 방금 안 하시는 그 김호경 대표님이 집회를 오랫동안 그 대구에서 유지를 하시고 오니까 한이 좀 맺힌 게 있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뭐 다치지 마시라고 좋은 뜻에서 했고, 방금도 특정 정당을 지, 어, 또 주목을 하고 또 어떤 특정인을 지목했는데 그거는 한쪽 귀로 들고 한쪽 귀로 흘리십시오. 뭐 아까도 뭐 홍빠 뭐 하는데 저는 우리 차에 타면 홍빠하고 뭐 뭐 얘기를 안 하는 게 제 취지가 서울로 안전하게 모시고 저렴한 가격에 내 관광회사 그 가이드가 아닙니다. 서울 갈라면 왕복 십오만 원 듭니다. 그러니까는 저는 대화를 좀 짧게 하는 스타일인데 아침 식사는 요 김천 휴게소에서 앞전에 시월 삼일 날 서울 그 위쪽에 가서 보니까 차가 너무 많이 밀려서 고생을 되겠어요. 그러니까 오늘 김천 휴게소 아침 드시고 좀 이따 보면은 또 오늘 저 뭐 김밥이라든지 떡이라든지 뭐 또 드실 게 간식거리가 많아요. 근데 저희들이 좀 부족하다가 돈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저 뒤에 또, 또 어느 가난한, 가냘픈 여성분이 저번에도 찬조를 하셨는데 오늘도 또 그 주변 분들하고 뭐 힘을 십십만 보탰는지 뭐 자는 사람 안 준대 있다. 저 뒤에 지민 씨 한 일어나 주실랍니까? 박지민 씨 그 뒤에 한번 봐주세요. 저분이 자 뒤에 봐라. 찬조 오늘 들어오신 분. 지민 씨, 예. 저분이 오늘 요 김밥하고 떡하고 왔고 저 제일 끝에 또 아름다운 그 공주님 그 뭐 빨간 옷 입으신 분, 저분이 또 어제 밤새 그 또 먹고 힘내라고 싸움할 때 힘세야 되니까는 계란을 또 한 팔십 개 삶아 오셨어요. 자, 자기 돈 만 원 아까우면 남의 돈 만 원 아깝다, 그죠? 예, 그리고 일단 식사하시고 요 간식은 제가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좀 푹 좀 쉬시기 바랍니다.
아유,
아, 봉지를 뭐라 뜯어 그때 가서 음식 주먹 되지. 예? 아, 계란에 나오는 거. 지금 우리가 서른, 서른여섯 명.
예, 김천 휴게소에서 아침 식사를 하고 이제 출발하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자, 뭐 맛은 없어도 그 서울에 싸우, 싸우러 가기 때문에 뭐 맛있는 음식을 못 드리는 이유가 맛있는 거 뭐 많이, 많이 먹고 뭐 몸이 둔해집니다. 핑계인데 일단 어느 정도 드셨습니까?
네.
제가요 운행하는 차는 원래 어, 마이크를 오래 안 잡게 합니다. 와카자 가면은 아까처럼 또 노, 싸움에 논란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 중에 또 홍준표 씨 좋아하는 사람이 들으면 또 기분 나쁜 거고, 그래서 내가 어떠한 특정 정당이나 특정 정치인을 거론을 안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그 김호경 대표가 했는 말, 그 귀담아 듣지 마시고, 예. 그리고 오늘 여기 우리 차 말고 앞전에 안 가신 분들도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앞전에 서울에 가서 잘 봐라, 얘 또 우리가 그 청와, 그 서울에 가는 그 행사장에 가면은 이순신 장군 동상 있는 거 다 아시지요?
예.
세종대왕 동상하고 그지? 거기서 만나기로 했는데도 못 찾아오는 분이 또 몇 분 계셨어요. 그 이유가 뭔지 압니까?
설명을 잘 안 들었어.
아니, 설명은 내릴 때 내가 몇 번 교육을 시키는데, 사람들이 그 행사를 끝나고 행진을 하다 보면은 옆에서 막 욕하고 막 문재인 뭐 조국 타도 막 이런 욕을 하고 막 옆에서 뭐 깽가리 막 치고 하면 사람이 혼이 빠집니다. 혼이 빠지다 보면 내가 항상 하는 게, 우리가 대구에서 내려올 시간은 항상 여섯 시입니다. 대구에서 올라간 차는 항상 여섯 시에 내려온대. 휴대폰 아십니까? 그 서울 올라가면 웬만하면 꺼놓으시는 게 좋아요. 잘 터지지도 않아. 와, 몇십만 명이, 뭐 백만 명이 모이다 보면 휴대폰이 나중에 한번 보세요. 전화 잘 안 돼요. 여섯 시쯤 되면은 아시잖아요. 한 다섯 시쯤 되면 이 해가 약간 저뭅니다. 그러면 한 번씩 이 휴대폰을 딱 보고, 아, 여섯 시쯤 되면, 아, 모이, 그 모이는 장소에 가야 되겠다 하는데, 옆에 가면 서울에 가면 별별 사람 다 있어요. 뭐 도사복장으로 뭐 지팡이 들고 와가 뭐 문재인 죽여야 된다고 뭐 연불 막 여고 이렇게 하면 신기하거든, 대구 사람들. 그, 그 구경하다 보면 시간이 지나가 버려요. 자, 모임 장소에는 이거 다 어르신들인데 삼사십 명이 모여가 기다리는데 꼭 한 두세 분이 안 오십니다. 전화하면 안 돼요. 그리고 이 집회에 가면은 요령이 소리로 해놓으면 절대 안 됩니다.
그 옆에서 사람이 욕해도 잘 안 들리는데 그 휴대폰 소리 띠링띠링 들립니까? 그러니까 항상 진동을 해놓으시고 다섯 시쯤 지나면은 자, 가게, 가, 시계도 한번 보고 옆에 딱 보고, 아, 이제 내가 저기 갔다 저기 좀 가면 시간 되겠다. 서울 처음 가신 분들도 몇 분 계시는데, 아, 분명히 아세요. 그 원숭이가 사는 시청에서 저쪽 경복궁까지 한 이 킬로미터가 넘습니다. 아, 여기서 저 걸어가면 한 십 분 되지. 천만의 말씀입니다. 요번에 시월 삼일 날 가서 저 백 킬로미터가 넘습니다. 백 미터 끌고 가는데 한 시간 걸렸어요, 제가. 그것도 막 이런 식으로 밀고 나가가. 그러니까는 평상시 계산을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또, 뭐, 얘기하는데 잡상이 또 나타나시네.
음, 고맙습니다.
빨리 주고 있어, 빨리. 이거 교육 시간이다, 교육 시간. 그렇기 때문에 서울 가서 집회하시는 동안 휴대폰을 보든 안 보든 오늘 한 번씩 내 말 잘 안 듣는 사람들 저녁에 또 늦게 와가 앉으신 분들한테 눈, 눈화살 맞지 말고, 제가 삼 년 동안 서울 다니면서 항상 통계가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그분들이 못 빼앗아 가는 게 아니고 똑똑하신 분도 올라가가 모임 장소 있으면 또 한 십 미터 떨어져서 딴 거 보고 있다. 안 온다. 혹시나 싶어서 쭉 둘러보면 거기서 지나가서 보고 허허 웃고 뭐 문재인 아웃, 사장님 문재인 아웃이야 이거 사장님이 아웃이다 가면 어, 어 시간이 벌써 이래 됐나. 그럼 오시면 이거 삼, 사십 분이 시간 잘 지키면 동지지만 시간을 안 지키면 적군됩니다. 잘못하면 뜯어맞습니다. 제가 노파심이 한데 이 말 오늘 누가 자신 있는지 오늘 이거 다 자세히 보고 있는데 그 십 퍼센트가 안 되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이따 서울 그 도착하기 전에는 그 뒤에 차하고 서울 상황을 보고 버스 타는 그 장소나 우리 만나는 장소를 다시 제가 공지해 드릴게요. 밥 먹고요, 마야 뭐, 또 싫다 뭐 방금도요. 오, 파프리카가 저, 저 비싼 긴데 저것도 나눠주시니까는 아침에 또 일찍 나오신다고 고생 많이 하셨으니까 지금 좀 쉬세요. 쉬시고 좀 이따 나눠드리는 또 뭐 김밥이나 떡도 드시고 서울 가서 큰 소리로 욕할 때도 뭐 배가 본래 큰 소리 칩니다. 그래서 서울 가 또 편의점 이런 데가 물도 사 먹지 마세요. 그 서울에 돈 줘봤자 이 원숭이밖에 안 들어갑니다. 문재인이 좋아하는 걸로 가니까. 나중에 뭐 특별히 뭐 마이크를 잡고 싶고 뭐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은 저한테 말씀하시면 됩니다. 근데 얘는 뭐 우리가 어디 묻지마 관광도 아니고 강제적으로 불러가 뭐 이름 뭐 소개 뭐 자기 소개, 우리 차는 그런 게 없습니다. 그러면 부작용이 또 있고 그러니까 우리 차는 오늘 안전하게 갔다가 서울서 욕도 좀 많이 하고 특히 또 청와대 쪽에 가실 분들은 좀 이따 내가 또 주의사항을 얘기 드릴게요. 좀 오늘 또 비상상황인데 아침부터 또 짐 빼면 안 되니까 지금부터는 좀 휴식 시간 가지시고 아까 준 사탕이나 요거 좀 씹으면서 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푹 좀 쉬시기 바랍니다.
예.